안녕하세요, 용띠 여러분. 한 달 만에 뵙네요. 자, 이 시간에는 1976년 용띠의 10월 운세를 한번 봅시다. 일단 처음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심사숙고한다 그럴 적에 한 발 뒤로 물러나서 생각을 하라 그러죠. 이 달이 바로 그런 달이야. 무언가 굉장히 깊이 자세하게 아주 세밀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고통을 수반할 수가 있다 이러네요. 예. 자, 우리가 이런 게 있어. 도다, 뭐다, 결정을 해라. 이럴 때 사람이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 아니에요. 뭐야, 도야. 아무리 그런 절박한 상황이 왔더라도 바로 결정하지 말아라. 그게 바로 이달에 우리 76년 용띠의 운입니다. 용띠 삼재 올해 들어오셨죠? 어? 올해 들삼재예요. 들어와서 내년 후년에 나갑니다. 그러니까 올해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괜히 발목 잡혀갖고 내후년까지 굉장히 고통을 당할 수가 있어요. 지금 결정하는 것이. 그리고 올해 그는 특히 음식의 급체라든가 뭐 이렇게 그런 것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혈압 오르는 거 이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자, 우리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뭐다 도다 결정하는 거 뒤로 물러서 하지 말고, 또 바로 삼재가 들어왔으니까 올해 잘못 시작되면 내년 후년까지 겹쳐서 계속 고통이 따라와서 그 다음에까지 한참 간다 이거. 그러니까 한 발 뒤로 물러서 생각하고 두 발 뒤에서 행동해라. 아셨죠? 자, 우리 카드의 신은 어떤 말을 해줄까? 자, 여러분 한번 봅시다. 우리 카드의 신은 좋은 말씀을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다 눌러주세요. 어떠한, 여기 숨어있는 카드 한 장 뽑아봅시다. 아, 이건 경자네. 자, 보기에 삼지창까지 안 생겼어요? 삼지창. 굉장히 날카롭게 생겼죠. 그리고 신경 굉장히 예민하게 생겼죠. 자, 왜 그런가? 이 카드는, 어휴, 자, 이거는 당유자입니다. 당유자는 물하고만 섞으면 술이 됩니다. 술 먹으면 누구든지 헛소리하고 배짱 커지고 쓸데없는 만용을 부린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무슨 자를 보, 이 병. 자, 병자. 이 병자는 태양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모든 걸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셔라, 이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전부 아주 좀 자세하게 생각하셔갖고 함부로 이렇게 행동하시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괜히 혈압 올라가고, 왜 우리가 몸 상태가 안 좋을 때 음식을 먹어도 이게 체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고 별것 아니게 음식 먹고 체하는 거 별것 아니게 사람 아주 그 고통을 주죠. 자, 요런 것을 특히 조심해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바로 올해 삼재 들어온 거예요. 뭐 아시는 분도 알지겠죠. 모르는 분은 또 모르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삼재가 들어오면 올해, 내년, 후년까지 3년이 계속 지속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쭉 이어져 그걸로 인한 고통스러운 것이. 아셨죠? 유념해 주세요. 네.